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어, 지난 이 주간 어, 어, 달라스를 거쳐서 어, 워싱턴을 방문하고 돌아왔습니다. 아, 그동안 또 많은 사건이 있었죠. 어, 그래서 너무나 이 드라마틱하게 역사가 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 특별히 오늘은 어, 시간의 마침에 대한 것을 여러분께 아, 한번 어, 이게 공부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를 어, 우리가 이 지구에서 볼 때 이제 시간이라는 그런 어, 그런 공간 안에 들어와 있는데 어, 시간 자체가 어, 태양의 빛에랑 관계돼 있죠. 어, 근데 태양은 이제는 어, 과학자들이 점점 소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는 시간이 어, 이제는 어, relative 이제는 줄었다가 어, 길어졌다 할 수 있는 거죠. 어, 점점 태양 빛이 오는 속도가 아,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척 미슬러라는 어, 우리 네이벌 아카데미의 천재, 어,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 어, 그분은 이 시간과 어, 이 타임의 어, 어, relative에 대해서 우리한테 가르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시간은 사실은 어떠냐, 이런 어떤 그 territorial 어, 이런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라는 것은 언젠가 이제 마무리가 져지고 이제 어떤 영역에 들어가느냐, 시간이 없는 곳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는 흔히 이것을 영원, 어, eternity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과학적으로 eternity가 있다는 것이 막 증명되는 이런 아주 very interesting, 어, 재밌는 어, 우리 시간의 마지막에 살고 있죠. 그래서 영원이라는 것은 결국엔 시간이 없다는 소리인데 그 시간이라는 개, 어, 그런 공간, 시간이라는 territory, 그러니까 시간을 갖다 척 미슬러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It's a property. 어, 이거는 음, 그 뭡니까? 사실은 어떠한 그 지역이다 이거죠. 아, property라는 것은 어, 부동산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간 자체가 이제 부동산이다. 아, 이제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지만 아, 시간은 결국에는 한 영역에서 끝이 나고 이제는 결국에는 시간이 마무리되면 영원이라는 세계로 들어간다고 어, 이제는 척은 어, 이제는 미슬러는 어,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과학이 이렇게 많이 되면서 발달하면서 우리가 여태까지 몰랐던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러면 성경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그건 뭡니까? 시간의 시작이 있었다. 그러니까 물질의 시작이 있었다. 아, 근데 거기에 반역자가 있었다. 아, 누군가 intruder, insurrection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거기 insurrectionist가 누굽니까? 어, 하나님께 가장 가까운 루시퍼라는 천사가 반역함으로 말미암아 땅에서 쫓겨나서 하나님의 질서에 대한 반역이 있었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지금은 이제 종교 다원주의 시대에 들어가서 어, 하나님이라는 개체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assessment를 하고 정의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 성경은 이제 그렇게 어, 우리한테 허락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 우리한테 그 단도직입적으로 이 시간과 공간과 물질을 창조한 자, 즉 전능한 자, 야훼라고 그러죠. 야훼 하나님의 어, 그 엄청난 어, 권, 권리, 어, 권세 를 이제 우리한테 선포하고 있죠. 근데 거기에 반역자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가 땅으로 쫓겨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일, 역사가 하나님을 어, 반역한 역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방법을 제시하고 계시고 이제 개입한 것을 우리가 이제 성경에 어, 처음부터 끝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결론은 무엇이냐? 오늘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언제 끝나냐? 어떻게 끝나냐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은 내가 보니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다. 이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사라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아니하더라 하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요한에게 준 계시, 즉 뭐 계시는 뭡니까? Revelation. 그 revelation은 뭐죠? 우리가 몰랐던 것을 알려주는 걸 revelation, 계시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거는 하나님의 비밀이죠. 이제 시간이 끝나고 공간이 끝나고 새 하늘과 새 땅, 지금 뭡니까? 타이밍이 없는 것. 그 새 땅은 무엇입니까? 이제 더 이상 아 이제 우리 죽음이 없는 새로운 영역에 들어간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권세자 누구냐? 아, 그것은 누굽니까? 우리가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일 장에서 보면 자기가 알파요 오메가다. 처음이요 나중이다. 자기가 모든 것을 만들었다. 자기가 모든 것 위에 왕권이 자기에게 주어졌다 라고 이제 선포하고 있죠. 이거는요, 만약에 사실이라면 엄청난 우리한테 도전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역사와 모든 것의 종말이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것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또 우리 창조자께서는 우리에게 세 가지 커미션을 주셨습니다. 이거 세 가지 커미션이 언제 끝날 거라는 것을 시간표도 알려주셨죠. 그래서 세 가지 커미션을 우리 잠깐 방문해보고 이 시간표에 대해서 이제 공부하려고 합니다. 시간표의 마지막은 오늘 보신 것처럼 현재 있는 하늘과 땅이 없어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생긴다. 뭐 이거는 엄청난 사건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창세기 일 장에서 보셨듯이 땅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보는 우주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거기는 별의 세계가 있고 지구도 있고 행성도 있고 어, practically sextillions of stars. 그게 뭡니까? 우리가 셀 수 없을 만큼 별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이 세계가 다 없어진다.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이 된다. 이거는 뭐 아무나 우리는 선포할 수 있는 어, 단어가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질서가 끝났을 때 그 질서, 새로운 질서. 그러니까 우리는 흔히 인간이 만들 수 있는 new 어, 질서, 새로운 질서를 New World Order, New World Order라고 어, 천구백팔십 년 전에 어, 워커 부시가 발표했죠. 근데 하나님이 말하는 New Order는 무엇입니까? 이것은 현재 보이는 하늘과 땅이 끝나고 바다가 없는 새로운 세상. 이게 바다는 뭡니까? 이제 empire, 어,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을 대적한 empire가 일어난 것을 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저는 이제 바다에 어, 배를 타고 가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아, 일단 바다는 무시무시한 곳입니다. 아, 바다가 다 덮여 있다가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아, 이제 물 위 속, 물 속에 모든 어둠과 이제 이게 나눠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보면요, 우주라는 것이요, 하늘에 있는 우리가 보는 하늘 sky가 이제는 정점입니다. 그러면 하늘 이 sky 위에 있는 물과 sky 밑에 있는 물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최근에는 어떤 걸 발견했습니까? 성경에는요, 깊은 샘이 열려서 하늘에 있는 샘과 땅 속에 있는 샘이 열려서 이제 노아의 방주 때 물이 터졌다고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는 교각이 있다고 돼 있죠. 최근에 무엇이 밝혀졌습니까? 아, 지구 밑에는요, 상상을 초월한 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그나, 마그마와 지표를 관리해서 이제 온도를 컨트롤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을 새로운 것을 많이 배우게 되면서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아, 성경이 말하는 것이 이제 부분적으로 점점 더 진실이라는 것이 밝혀지고 있죠. 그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 이제는 다시 재정비를 하시는데, 왜? 반역자의 반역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재정비하시기 위해서 이제는 성경을 주셨어요. 우리한테 이제 매뉴얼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종교책이 아니에요. <laughs> 성경은 무엇입니까? Fact. 예, 우리가 이제 everlasting fact. 오늘에 알고 있는 fact. 이제 얘가 그래서 오늘 내가 몇 살이다. 아, 그리고 내가 체중이 얼마가 남한다. 이거는 팩트입니다. 근데 내일은 그것이 바뀌죠. 뭐 내가 늙고 살도 찌고 살도 빠지고, 그걸 뭐라 합니까? 그것은요, 진실이지만 오늘에 한정된 진실을 팩트라고 합니다. 그럼 진리는 무엇이냐면 영원한 팩트예요. It's just never changing fact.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진리요, 길이요, 생명이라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에 갈 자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 아버지에 가는 길을 택해야 된다는 그것이죠. 그래서 세 가지 commandment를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 어, 반역자가 들어와서 이제 어둠의 어둠이 어둠과 어, 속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이 어, 수면에 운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한테 첫 번째 커미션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너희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다시 replenish the earth. 그 말 뭡니까? 정복하라 이거죠. 뭘 정복합니까? 어둠의 세력을 정복하라. 하나님과 라인을 안 맞춘 반역의 세력 가운데 우리가 태어나서 우리가 결정을 이제 하는 그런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에게 어떤 몸이 주어졌습니까? 영광의 몸이 주어져서 우리는 absolute authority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짐승을 명명하는 대로 그들이 다 짐승이 이름이 붙여졌죠. 그때는 아담이 우리인과 같은 몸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영광의 몸을 갖고 있었어요. 아, 근데 그 커미션, 그렇기 때문에 그 커미션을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죠. 생육하고 번성하며. 생육은 무엇입니까? 우리 스스로 최고의 베스트가 되는 거죠. 번성은 무엇입니까? 이 베스트가 넘쳐나서 남에게 놀아주는 거죠.
어, 그럼 정복은 무엇입니까? 그 정복, 그 내가 생육하고 번성한 것이 전 세계를 퍼져나가서 영역을 확장하는 것. 그래서 replenish, 다시 지구를 생명과 열매로 채우라는 말이죠. 이게 첫 번째 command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commandment와 함께 우리한테 권세와 권위가 주어졌지만 우리가 라인을 잘못 잡았죠. 그 권세와 권위는 누가 준 것입니까? 피조물에게 하늘로부터 온 권세죠. 그 권세를 어, 선택하는 게 생명나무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선택하지 않고 우리의 최선, 우리의 최고라고 해서 하나님과 대적해서 그와 같이 갖겠다는 선악과, 지난주까지 선악과 시리즈를 마쳤는데 선악과를 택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내가 선과 악을 결정하는 결정자이며 이 모든 것의 날리지를 통해서 내가 이제 승자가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반역을 정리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되셨습니까? 아, 첫 번째 아담의 실패를 어, 이제는 그 마무리하신다 그러나 어, 이제 만가에 한다 그러죠. 어, 그걸 갖다가 다시 회복하시려고 오셔서 우리한테 무엇을 주셨습니까? 복음을 주셔서 너희는 천하 만민에게 나의 복음, 즉 뭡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의 갈 자가 다시 없는데 거기를 전파하라. 이것이 뭡니까? 복음에 대한 명령이죠. 그래서 두 번째 commandment를 주셨어요. 그것이 다 끝나고 나서 우리 주님께서 모든 일을 완성하시고 이제 무엇을 주셨습니까? 이젠 준비하라. 이젠 시간표가 거의 마지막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한테 주셨습니다. 그게 계시록이죠. 그래서 계시록은 이 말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 지키는 건 뭡니까? 뭘 행하는 게 아니라 keeping하는 거죠. 지킨다. 가장 중요한 보물을 지키는 거죠. 이 보물을 지키는 것을 주는 것이 계시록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을 잘못 이해해서 아, 이거는 상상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이건 분명히 일어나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주신 목적이 뭡니까? 명령이 세 가지죠. 생육하고 번성해. 이게 일 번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준 그 answer. Answer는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에요. 보혈의 계약을 전파해. 이게 이제 두 번째 commi, 우리가 우리는 보통 이것을 Great Commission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뭡니까? 그럴 때 어느 시간표가 되면은 마지막에 온다. 땡땡땡. 그게 뭡니까? 그 시간표를 내가 너희한테 주었으니 시간표에 맞춰서 준비하라는 얘기죠. 그럼 우리가 시간표가 됐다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시간표의 초점이 뭡니까? 우리가 메트로놈이라고 그러죠. 그 왔다 갔다 하는 거. 그 시간표의 추가 뭡니까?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팔 년 독립을 하고 천구백육십칠 년 삼천오백 년 만에 바산 골란을 다시 회복하는 일이 있었죠. 예루살렘 회복과 바산 골란을 회복했습니다. 아, 그러고 나서 이천십팔 년에 예루살렘이 finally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의 수도가 됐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어떻게 했습니까? 트럼프가 바산 골란, 지금 이제 우리 골란 고원이죠. 그것을 이스라엘 영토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건 너무나 중요한 사건이죠. 그러고 나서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역사를 주도해 왔던 어, 이제 Greco-Roman culture의 아, Western half, 우리가 우리는 서구 문화라고 합니다. 서구 문화가 무엇에 의해 도전을 받고 있습니까? 우크라이나라는 프록시 전쟁에 의해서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갑자기 트럼프가 나타나서 누구 편을 들고 있어요?
서구 편을 들고 있지 않습니다. 이건 너무나 중요한 시간표인 거죠. 이건 다니엘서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다니엘서 분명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럽 마지막 empire, 지구의 마지막 empire, Roman Empire에 다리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뭡니까? Papal order, 즉 교황청에 의한 오더. 또 하나는 뭡니까? Orthodox order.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이 한 번도 밸런스를 맞춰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해서 finally 이 두 다리가 똑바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이, 이 그 전쟁에는 definitely, for surely 누가 이겨요? 아, 이제 러시아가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어, 전쟁 이, 어, 이월 달에 날 그때서부터 이것을 계속 어, 어, 선포하고 어, 알리고 어, 이제 뭐 inform 한 거죠. 가르친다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있기 때문에 제가 어, 받아서 inform을 해 준 바 있습니다. 그때는 뭐 모든 한국의 미디어나 그 사람들이 어, 우크라이나 편을 들었죠. 근데 우크라이나 전쟁은 사실은요, 우크라이나와 아, 그 러시아의 전쟁이 아닙니다. <laughs> 이것은요, 어, 우리 성경에서 보듯이 어, Eastern Roman, Roman Empire와 Western Roman Empire의 어, 전쟁터예요. 근데 거기서 우크라이나는 다만 프록시 전쟁터로서 이용을 당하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 어, 제가 계속해서 강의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 Western Roman Empire는 천구백사십오 년서부터 힘이 빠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미국의 돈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고 있죠? 어, 프록시 전쟁을 일으켜서 러시아 힘 빼기. 그것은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어, 강의를 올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간표가 이제 무엇을 향하고 있느냐? 이제 마지막 어, conflict, 즉 이스라엘에서 일어나는 conflict를 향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누가 합니까? 두 로마 제국의 다니엘서라는 두 다리, 다니엘서 어, 이 장, 어, 칠 장, 구 장에 두 다리가 나옵니다. 이 두 다리가 마침내 평형이 되었을 때 여기서 열 발가락이 나와서 이제는 이제는 각축전을 벌이게 됩니다. 그 중에 메이저 파워가 뭡니까? 이스라엘이 되고 메이저 파워가 뭐가 됩니까? 이제 아 이제 어, 이란, 터키, 아, 그다음에 이제 미국이죠. 이제 여기서 엄청난 패러다임 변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적으로 유럽이 서구 유럽이 자유를 어, 향하는 나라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바로 공산주의를 제조한 제국들이고 이제 마지막에 그들이 세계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New World Order를 만들어냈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공부할 필요가 있고 시간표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의 편도 아니죠. 하지만 역사가 어떻게 끝나는지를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제는요, 마지막을 준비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시간이 곧 끝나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성경대로, 성경에 의해서 주님께서 이제 시간을 곧 마치게 되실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천구백사십팔 년에 독립한 이스라엘이 이 한 세대가 지나기 전에는 우리 주님께서 이 한 세대가 지나기 전에 내가 오리라 말씀했죠. 그럼 한 세대는 성경에서 사십 년도 하는 사람이 있고 팔십 년으로 정의하는 사람도 있고 백이십 년으로 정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 년이 천구백사십팔 년서부터 어, 백이십 년이면 이천육십 년이죠.
팔십 년이면 언제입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팔십 년이 만약에, 아, 만약에 한 세대라고 성경에서 정의하고 있다면, 그게 예수님이 말하는 한 세대라면 천구백사십팔 년, 백 년이면 천구백육십팔 년, 마이너스 이십 년. 그러면, 어, 굉장히 시간이 가까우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두 가지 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노아의 방주 시대에 뭐가 있었죠? 그때는 뭡니까? 언어가 하나였어요. 유사 이래로 지금, 어, 뭡니까? 에이아이를 통해서 언어가 하나로 통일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제 왔어요. 이천이십오 년을 아, 이제는 기준으로 이제는 단추만 누르면, 어, 영어로 전 세계가 다 통, 통역이 됩니다. 거의 다. 아무리 조그만 tribal language라도 tribal language가 지금 몇 개 남지 않았어요. 그만 누구나 다 이, 이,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 대화할 수 있는, 즉 뭡니까? 바벨탑의 시대가 다시 도래하고 있습니다. 무서운 시대입니다. 이제 언어가 이제 통일되면요, 이거는 이제는 엄청난 새로운 도전의 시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기 아프리카 혹은 저기 남미 미개인 지역이라고 알고 있었지만 거기도 천재가 있거든요. 이 천재들이 연락할 수 있는, 어, 기회가 왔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는 뭐가 합니까? 그때는 네필림이라는 게 있었어요. 네필림이 뭡니까? 사람과 사람의 교, 이게 사람과 사람을 교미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 사람과 사람이, 어, 그 하나가 돼서 자손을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 플러스 another entity. 예, 그게 뭡니까? 이제는 그거는 성의, 아, 이제는 그 성의 남녀 성의 파괴죠. 남녀 성의 해체. 그러니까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악령들이 와서, 어, 여자 혹은 또 우리 그리스 로마 신의, 신화에 보면은, 어, 이제 보이지 않는 신들, 즉 공중 권세 잡은 마귀들과 사람이 하나가 돼서 새로운 entity를 만들어내죠. 이제 그들 네필림, 우리는 보통 열두 로마 제국의, 어, 열두 신, 그리스 제국 열두 신. 그래서 그들을 얼마나 위대하게 생각했냐면은, 어, 성경에 나오면요, 어, 저기 뭐야, 아르테미스, 아르테미스 우리의 신이요. 그래서 아르테미스 반대하면 죽입니다. 그래서 거기 여자 신도 있고 남자 신도 있죠. 그러면 이거 신화냐? 성경에 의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사실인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biologically, 어, 이제는 지난 이천 년, 육천 년까지 가능하지 않았는데 이제 가능하게 되었어요. 어떻게 됐죠? 유전자 디엔에이 들어가서 이제는 유전자를 중간에 변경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것을 정당화시켜놓은 것이 뭡니까? 차별금지법인 것입니다. 이제는 여자 여자 남자 여자 이제 함께 살아도 아이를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만약에 창조주가 계신다면, 우리가 믿는 창조주가 사실인다면, 하나님이 모든 ecosystem, 사람을 포함해서 모든 짐승, 하다못해 파리, 모든 거, 모든 식물, 뭐를 통해서 역사하세요? 두 성. 그리고 두 성에서 특히 남자의 씨, 디엔에이를 통해서 역사하시는데, 그래서 ecosystem이 밸런스가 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도전장이 던져졌습니다. 역사적 처음으로. 이건 너무 중요한 사건이죠. 그래서 차별금지법을 지금 현재 반대하는 사람 미국에서는요, xenophobic이라고 합니다. 범죄예요. 그 영국에서는 이미 xenophobic을 얼마나 강력하고 하고 있냐. 이제는 남자가 남자 돼서 남자가 여성화돼서 남자를 즐겁게 하며 이제 아이를 낳는 것을 방해하는 것을 아주 엄청난 제재를 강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국, 프랑스, 독일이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어 여기에 그러면은 이 xenophobic, 지금 뭡니까, 인간의 transhumanism에 반대하는 어, 그 정권이라고 하나요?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무엇입니까? 러시아입니다. 지금 현재 Orthodox 러시아는 반대하고 있어요. 어, 이거는 식물 지엠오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인간이 남자 여자 이상이 아닌 다른 성이 존재한다고 하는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는 psychologically 어, 나쁘다, 어, 이제 범죄다 하고 이제는 테러로 인정하겠다고 러시아는 나서고 있습니다. 또 트럼프 정권이 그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트럼프 정권과 어, 그다음에 최근에는 빅터 오르반 어, 헝가리, 그다음에 아르헨티나 밀리, 아, 그다음에 또 뭡니까, 이태리 여자 수상 있죠, 어, 멜리니, 어, 그다음에 어, 주로 그렇습니다. 이런 다섯 개의 나라를 제외한, 요즘에 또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또 거기 찬성하고 있죠. 이 다섯 개의 어, 내각을 어, 포함하지 않은 모든 어, 지구촌에서 아프리카나 아시아는 빼놨어요. 유럽을 얘기합니다. 아, 그러니까 거기서는 반대하는 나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xenophobic이라는 범죄, 지금 뭡니까, 성의 해체를 동의하는 어, 주전 주전 어, 주자가 누굽니까? 아, 유럽, 영국, 독일, 어, 그 다음에 프랑스, 그 다음에 또 누구죠? 어, 미국에 있는 어, 그 반 트럼프 세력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워크 문화라고 그러죠. 이것은 근본적으로 뭐에 반대합니까? 성, 기본적인 성에 의한 남자 여자 혹은 암수에 의한 ecosystem에 대해서 도전장을 던진 겁니다. 왜? 무엇을 가지고? 유전공학을 가지고. 이제 엄청난 시대에 도래했죠. 이런 시대가 한 번 있었습니다. 성경에 노아의 방주 시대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어, 잠에서 깨어날 때인 것입니다. 분명히 성경대로 주님께서 세 가지 커미션을 주셨는데, 첫 번째는 생육하고 번성해서 어둠의 세력을 이기라 하는 첫 번째. 아담이 실패했어요. 그래서 방법을 제공했어요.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문제를 해결했어요. 피의 계약으로. 피의 계약을 선포하라. 그걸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서 이제는요, 이제 복음이 편만하게 다 선포됐을 적에 노아의 방주 시대 같을 때에 내가 오리라 하는 것이 이제 계시록이죠. 그 타임이 이제 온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어, 우리 기독교, 즉 성경적인 기독교를 어, 이제 종교라고 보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왜냐하면 충분한 시간이 주어졌어요. 이천 년.
충분한 역사적인 이제는 proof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선택입니다. 어디에 누구랑 pledge of allegiance, 창조자 하나님의 예, 방법론에 따를 것이냐. 그게 뭐죠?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구원에 따를 것이냐. 아니면 나의 최선을 다해서 인간의 철학과 지혜과 도그마와 philosophy를 가지고 과학을 가지고 하나님이 아닌 어, 어, 물체로서 영원히 사는 것을 추구하겠느냐 하는 두 가지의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policy를 어, 한마디로 New World Order라고 하죠. 이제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한 또 심각한 메시지를 드렸는데 시간 예 마침에 시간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제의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과 함께 하시고 어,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잃었던 영광, 어, 전번에 아리, 어, 말씀드렸죠. 그 영광이 무엇입니까? 죽지 아니함, immortality예요. Immortality를 가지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한 세계에 꼭 들어가시기를 여러분에게 권유해 드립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